파스칼의 삼각형을 이용하여 다음 식의 값을 구하시오. 일 번. 먼저 연속되는 두 항의 합이라고 하는 것은 다음 행의 중앙값과 같습니다. 그래서 일 combination 영은 이 combination 영과 같고요. 그리고 그 두 번째 항인 이 combination 일과의 합이라고 하는 것은 연속되는 두 항의 합이 되기 때문에 다음 행의 중앙값인 삼 combination 일이 됩니다. 그리고 세 번째 항인 삼 combination 이와의 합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그 다음 행의 중앙값인 사 combination 이가 되겠죠. 그리고 사 combination 삼과의 합은 결국 다음 행의 중앙값인 오 combination 삼이 되므로 이들의 총합은 십이 됩니다. 이를 파스칼의 삼각형으로 우리가 해석을 해보면 일 번 문제는 결국 일 combination 영에서부터 사 combination 삼까지 파스칼의 삼각형에서 다음과 같이 연속되는 항의 총합이 됩니다. 일 combination 영은 이 combination 영과 같기 때문에 연속되는 두 항의 총합은 다음 항의 중앙값인 삼 combination 일이 되고요. 같은 방법으로 사 combination 이, 결국 오 combination 삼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. 이렇게 해서 위쪽에서 아래쪽으로 연속되는 항의 값에서는 그 다음 항의 왼쪽 항과 그 총합이 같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, 이것이 바로 파스칼의 삼각형에서의 이 연속되는 항의 특징이 됩니다. 이 번 문제 삼 combination 삼에서부터 십삼 combination 삼까지 연속되는 두 항의 합은 그 다음 행의 중앙값과 같은데, 먼저 삼 combination 삼은 사 combination 사와 같습니다. 이렇게 되면 연속되는 두 항의 합은 그 다음 행의 중앙값이 되기 때문에 오 combination 사가 되고요. 이를 오 combination 삼과 합하게 되면 그 다음 행의 중앙값인 육 combination 사가 되겠죠. 이와 같은 방법으로 모든 행을 합하게 되면 결과적으로 십삼 combination 사와의 합이 되기 때문에 그들은 결국 그 다음 행의 중앙값인 십사 combination 사가 되고요. 이를 피스타, 어, 파스칼의 삼각형에서 확인해 보면 다음과 같은 연속되는 항에서의 합이 되는데 삼 combination 삼은 사 combination 사와 같고, 그렇게 되면 연속되는 두 항의 합은 그 다음 항의 중앙값이 되겠죠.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진행하다 보면 결국 맨 마지막은 십사 combination 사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값은 천일이 됩니다.